안녕하세요. 은우쌤입니다. 어, 오늘 주어진 코드는 자바네요. 어, 자바 코드를 어, 실행해서 그 결과를 음, 쓰는 프로그램이 주어졌습니다. 음, 여러분이 시험장에 가셨을 때 이 자바가 나오면요, 이 클래스 간의 관계를 여러분들이 먼저 살펴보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어, 그래서 이 프로그램도 역시 음, 클래스 간의 관계를 빨리 살펴보고 나서 어, 프로그램이 어떤 식으로 어, 실행이 되는지 그 로직을 파악하는 것이 에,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보시면은 음, 여기도 어, 마이프로 원이라는 클래스 하나가 주어졌고요. 여기 마이프로 투라는 클래스가 있는데 마이프로 투는 마이프로 원으로부터 상속을 받았죠. 그렇죠? 상속을 받아서 어, 현재 정의가 되고 있습니다. 음, 상속을 받았을 때는 먼저 여러분이 항상 살펴보셔야 될 게 어, overriding 된 method가 있는지를 좀 보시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그죠? 예, 예, 왜냐하면 이 overriding이 되었을 때는 어, 나중에 프로그램의 로직의 방, 방향이 어, 부모의 부모 클래스의 method가 method로 갈 것이냐, 어, 자식 클래스의 method로 갈 것이냐에 대한 문제가 대두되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이 이렇게 음, 상속을 받은 경우에는 over, overriding 된 method가 있는지 이렇게 살펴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음, 이 예제 같은 경우는 overriding 된 method가 지금 일단 있어요. 여기, 여기하고 여기하고 지금 현재 예, overriding 돼 있죠. 자, 그리고 이제 main method를 직접 보니까 main method죠. 어, 부모 클래스의 참조 변수를 이용해서 참조 변수 A를 현재 선언함과 동시에 마이프로 투라는 클래스를 이용해서 객체를 만들었죠. 그렇죠? 그래서 잠깐 이걸 여러분 그림을 그려보면 어, 마이프로 투라는 음, 클래스죠. 클래스. 예, 클래스를 이용해서 객체가 하나 만들어졌고요. 얘는 마이프로 원이라는 이 클래스를 현재 예, 상속받고 있죠. 그렇죠? 그리고 A라는 음, 이 참조 변수는 부모 클래스의 참조 변수, 부모 클래스의 참조 변수죠. 그렇죠? 예, 부모 클래스 참조 변수. 이 클래스 자체도 하나의 자료형이죠. 자료형. 얘도 하나의 자료형이고, 정확히 얘기하면 사용자 정의 자료형이죠. 이 자료형을 이용해서 음, A가 음, 하나의 마이프로 투라는 자식 객체를 만든 다음에 얘를 가리키도록 하고 있는데, 어, 이렇게 음, 상속을 받은 경우가 생겼을 경우에는 이 부모 클래스의 참조 변수를 이용해서 어, 부모 클래스부터 자식 클래스까지 전부 다 어, 어, 다 참조할 수 있죠. 그렇죠? 예, 어디든지 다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하나 현재 예, 여기 보시면은 이 문장에 예, 정의가 돼 있고, 두 번째 보시면은 여기도 역시 예, B라는 이름의 하나의 참조 변수를 이용해서 똑같죠. 여기는 예, mypro 일 그리고 얘를 이렇게 상속받는 형태가 돼 있고 얘는 얘를 가리키고 있죠. 이렇게. 그렇지만 실제로는 어디든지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는 형태다. 예. 왜? 상속받았으니까 가능하다. 이건 하나의 규칙이에요. 이게 바로 이제 다형성을 어, 그 이루기 위한 음, 하나의 가장 기본적인 틀들이 다 구축이 된 거죠. 자, 그 다음 보니까 이제 어, A 점 compute 오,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지금 이 compute라는 어, method를 실행하라는 얘기인데 누굴 통해서? 어, A라는 참조 변수를 이용해서 접근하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A라는 참조 변수를 이용해서 접근하는데 어느 쪽으로 가는 거예요? 부모도 있고 부모에도 지금 compute라는 method가 있고 자식한테도 compute라는 method가 있는데 어디로 갈까요? 어, 당연히 자식으로 가겠죠. 그렇죠. 자식의 method를 실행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왜 그래요? 얘가 처음에 어떤 형태예요? 부모 클래스의 참조 변수잖아요. 그렇죠? 부모 클래스의 참조 변수로서 이렇게 에, 자식 클래스를 생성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overriding이 돼 있고, 그렇죠? 예, overriding이 돼 있고, 음, 이랬을 때는 다형성의 규칙에 의해서 이 부모 클래스의 이 compute라는 method는 의미가 없죠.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자식 클래스의 예, compute라는 method가 실행이 되기 때문에 예, 얘가 실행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얘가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오와 삼이라는 값을 가지고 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오는 x에 삼은 y에 각각 대입이 돼 들어가면 여기서 오에서 삼을 빼죠. 그렇죠? 예, 그리고 더하기 이거 실행하려고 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슈퍼 얘는 뭐예요? 부모 클래스의 method에 접근하고자 할 때 쓰는 키워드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 무슨 뜻이에요? 부모 클래스로 부모 어, 클래스로 가서 부모 클래스의 compute라는 method를 어떻게 하라?
실행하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에 아까 저 오와 삼이 그대로 있어서 얘가 어디로 가는 거예요? 이쪽으로 먼저 올라가는 거죠. 그렇죠? 음. 그래서 오와 삼을 전달해 주고 보니까 두 개의 값을 합친 다음에 팔이라는 값을 합친 다음에 integer잖아요. 얘를 리턴하니까 이쪽이 이 값이 이쪽으로 건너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 빼기 삼 더하기 팔이 되는 거여서 결국은 이, 여기서 이 리턴 값은 얼마를 리턴하게 돼요? 그쵸? 예, 십이라는 값을 리턴을 하게 돼요. 누구한테? 자기를 호출한 곳에 이쪽으로 이렇게 리턴이 되겠죠. 그렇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그러니까 일단 이 값은 여기서 여기까지는 어, 일단은 여기서 여기까지죠. 여기서 여기까지는 일단은 값이 어, 십이에요. 십. 음, 십. 근데 아직 안 끝났죠. 이 값을 또 더해서 이 값을 또 시, 이걸 또 실행해야 되죠. 뒤쪽에 있는 어, 얘도 한번 따라가 봅시다. 일단은 어. 자, 색깔을 바꿔서 자, 얘도, 얘도 역시 아까 똑같은 A와 똑같은 형태잖아요. 그렇죠. A와 똑같이 누구에게 누구의 method를 실행해요? 자식 객체의 method를 실행하죠. 자식 클래스의 method를 실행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compute를 실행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역시 오와 삼을 가지고 이쪽으로 가게 되죠. 그렇죠? 음. 각각에 가서 전달해 주니까 오 빼기 삼 더하기 역시 여기 슈퍼 점 compute 나오니까 얘도 어디로 가요? 얘가 역시 오와 삼의 값을 가지고 부모의 compute method로 가서 x와 y를 더한 오 더하기 삼을 해서 팔이라는 값을 다시 리턴 받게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어디로 리턴 받나요? 음. 이쪽으로 리턴 받게 되죠. 그렇죠? 음. 얘도 역시 팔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도 역시 결과값은 얼마예요? 얘도 십이에요. 이 값을 다시 어디로? 자기를 호출한 이쪽으로 보내주는 거예요. 결국은 어떻게 돼요? 십 더하기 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값을 십 더하기 십, 이 값을 어떻게 하라? 인수해라. 그렇기 때문에 결과는 얼마가 나와요? 십이 나오겠죠. 그렇죠. 음. 이 문제는 좀 복잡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복잡하진 않아요. 복잡하진 않고 여러분이 이런 어떤 기본적인 개념을 알고 또 음, 호출했을 때 method를 이렇게 호출했을 때 어느 쪽으로 가는지만 여러분이 정확히 알면 되는데 어, 이렇게 그 overriding 되고 다형성이 다 구축이 되면 실제로 어, 부모 부모 method는 실행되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굳이 부모 어, method에 method를 실행하고자 할 때는 슈퍼라는 키워드를 이용해 가지고, 그렇죠? 슈퍼라는 키워드를 이용해서 부모 method에 접근할 수 있다. 그렇지 않으면 무조건 누가 실행된다? 자식 method가 실행이 된다는 거. 요 규칙을 여러분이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아, 오늘 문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